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와 섬김을 실천하는 분들을 찾는 시간이죠. 숨은 찾기 진주남 김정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찾아온 교회는요, 사랑하는 많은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또 많은 교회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는 교회, 바로 대구시 북구 복현로에 위치한 온세계교회. 짜자잔, 보이시나요? 온세계교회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온세계교회 숨은 이주 어떤 분일지 오늘의 미션카드부터 받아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미션카드의 단어는 바로 이 가을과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단어인데요. 오늘의 미션카드의 단어는 바로 물감입니다. 자, 물감. 요즘 뭐 하늘 주변을 둘러보면 이 물감을 뿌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온세계교회 숨은 인주, 물감과 관련되어 있는 숨은 인주 어떤 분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집사님, 물감하면 뭐가 딱 떠오르십니까?
예, 그림을 그리는데 필요한 색깔이 들어있는 물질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네네.
저는 그 좋은 그림을 그리려면 배합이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그렇게 잘못되면 그림을 망칠 수도 있고 그러니까요.
저는 물감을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상상의 나래. 네네.
우리가 고정관념이 이렇게 물감에 박혀 있는데 다른 색을 여러 가지 색을 이렇게 칠하다 보면 저희의 고정관념도 꿰뚫 수 있는 그런 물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물감하면 저는 그림에 옷을 입히는 도구라 생각해요.
그렇죠. 네네.
예, 어떤 옷을 입히느냐에 따라서 보여주는 것이 달라지듯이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신앙의 옷을 아름답게 잘 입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선희 전도사님 맞으신가요? 네, 자, 온세계교회 숨은 인주 어떤 분이십니까?
네, 바로 예수님의 색깔을 이웃에게 입히고 붓과 물감으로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는 바로 벽화 선교팀입니다.
이분들 만나려면 어디로 가면 될까요?
지금 가창에 있는 가창중앙교회에서 열심히 사역하고 있는데요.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예, 여기에 계시는 분들이 맞는 것 같습니다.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계시는 분들이 온세계교회 벽화사역팀 맞습니까? 반갑습니다.
저희 벽화 선교팀은 지금부터 10년 전이죠. 2006년 여름 때 필리핀 선교지에 후원하기 위해서 미술에 재능이 있는 청년들을, 대학생들이 모여서 학원 벽화, 상가 벽화를 시작하여 거기서 얻은 수익금으로 후원을 하였습니다. 그것을 계기로 시작하여 농어촌교회, 미자립교회, 그리고 현지 선교지에까지 가서 직접 벽화를 그리면서 지금까지 온세계교회 청년부의 전통으로 이 사역을 섬기고 있습니다. 벽화를 그리기 전 본격적으로 스케치를 하기 전에 벽의 상태를 먼저 고려합니다. 벽의 상태를 확인하고 이제 전체적인 흰 색깔 페인트로 벽을 전체적으로 칠합니다. 흰 색깔 도화지를 만드는 것처럼요. 그리고 하루를 바짝 말립니다. 24시간을 말리는 동안 저희 청년들이 함께 모여서 그 교회에 맞는 디자인 회의를 통해 디자인을 선택한 다음 그 다음에 스케치를 하게 됩니다. 스케치를 하는 동안 또 거기에 맞는 그림의 채색을 잘 골라서 또 배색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렇게 합니다. 배색을 하고 또 색칠을 한 다음에 벽의 상태에 따라서 마무리 작업까지 하게 되는 게 벽화의 과정입니다. 벽화를 할 때 저희가 디자인 회의를 할 때 그때 되게 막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의뢰가 참 많았어요. 그럴 때마다 저희가 했는 디자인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조금 속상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도 또 의뢰한 대로 해드리고 그 다음에 완성을 된 모습을 보고 나서는 거기에 의뢰하신 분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고 또 누구나 할 것 없이 벽화 앞에서 사진 찍는 모습을 볼 때 속상했던 마음은 사라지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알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걸 느끼게 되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가 작년 여름에 분동 빨라이 필리핀 거기에다가 봉사활동을 갔었는데요. 이제 거기 낮 동안 다른 선교 활동을 계속하고 이제 밤 다 돼서 벽화를 그리러 갔었는데 여기 환경이 너무 열악하다 보니까 불도 어둡고 그다음에 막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작업을 해야 되는 데도 있는데 사다리도 없고 또 날도 되게 습해서 페인트도 막 자꾸 흘러내리고 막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네네.
이렇게 애들도 다 피곤해서 막 졸면서 그림을 그리고 했는데 아무도 거기서 낙오되지 않고 막 서로 조는 모습을 보고 웃고 또 힘이 되고 끝까지 벽화를 마무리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조금 어두웠던 그런 환경이 좀 더 밝게 변하면서 사람들이 즐거워할 때 꼭 내가 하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전도를 안 해도 그 사람들이 이 그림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구나. 봉사란 제가 가진 것을 나누었을 때 그 배의 에너지로 다시 돌아오는 것. 예수님을 몰랐던 자들이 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 그래서 그게 너무 큰 에너지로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이 봉사라 생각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 그 자체가 내 삶 속에서 나타나는 것, 그거 자체가 또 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봉사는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